안녕하세요. 네이버 경제 인플루언서 재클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미국의 경제지표 중 비농업 고용지수와 실업률, 그리고 임금 지표를 분석하고 금리 인하 시기를 잭슨홀 미팅과 연관시켜서 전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금요일에 미국의 경제지표 중에서 눈여겨봐야 할 세 가지 지표들이 발표되었습니다. 각각 좀 더 세부적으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미국의 비농업 고용지수입니다. 지난달 지표를 살펴보면 이전 수치, 즉 십육만 오천보다 그리고 예측치인 십팔만 이천 명보다 실제 지표가 굉장히 높게 발표되었습니다. 눈여겨봐야 할 게 재무부의 큐알에이, 즉 국채 발행 계획에서 제시했던 상향된 노동시장 기준, 즉, 어, 기존에는 십만 명이었는데 십만 명을 기준으로 십만 명보다 낮, 낮게 나오면 고용시장이 문제가 있고 높으면 괜찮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런데, 어, 대체적으로 고용시장이 너무 높게 나오니까 기준을 상향시켰어요. 즉 이십만 명을 기준으로 봤을 때 이십만 명보다 낮으면 문제가 있고 높으면 고용시장이 건강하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지난 사월에, 즉 오월에 발표된 사월 비농업 고용지수를 보면 굉장히 급락했죠. 그래서 고용지표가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라고 했는데 이번 발표를 보면 한 달 만에 다시 급등을 했어요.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눈여겨보겠습니다. 미국 노동통계국에 들어가면 비농업 고용지수에 대해서 총 세 번의 발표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삼월에 처음 이십삼만 육천 명으로 발표를 하고 사월에 십육만 오천 명으로 수정 발표, 그리고 오월 달에 이십일만 칠천 명으로 최종 발표를 합니다. 자, 즉 우리는 처음 발표와 마지막 발표를 좀 더 눈여겨보면 되는데요. 대체적으로 오른 것보다 떨어진 경우가 더 많습니다. 지난 일월 오십일만 칠천에서 사십칠만 이천 명 떨어졌죠? 이월 달 역시 떨어졌습니다. 삼월 달도 떨어졌네요. 사월, 오월, 유월 달도 떨어졌죠? 이십만 구천에서 십만 오천 명으로. 칠월에는 상승했습니다. 팔월에 떨어졌고 구월, 시월, 십일월도 십구만 구천에서 십팔만 이천으로 떨어졌죠. 십이월에는 올랐네요. 즉, 총 십이 개월 중에 십 개월이나 첫 발표보다 더 떨어진 경우가 많았다는 겁니다. 이십사 년에 들어서도 지난 일월보다 일월의 첫 발표보다 최종 발표가 떨어졌고 이월의 첫 발표보다 최종 발표가 떨어졌습니다. 삼월은 큰 차이가 없으니까 넘어가겠습니다. 사월 역시 아직 최종 발표가 나오지 않았지만 더 떨어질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즉, 비농업 고용지수 첫 발표보다 수정된 발표가 대체적으로 떨어졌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 본문에는 실리지 않았는데 이 비농업 고용지수는 기업, 기업의 고용 현황을 살펴보는 겁니다. 그런데 블룸버그 자료에 의하면 블룸버그에, 블룸버그에서 가계, 즉 각 가정의 고용 상태를 조사를 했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각 가정에 조사한 고용 결과는 약 사십만 명이, 사십만 명이 감소했다고 나옵니다. 감소했다. 자, 기업은 이번에 약 이십칠만 이천 명이나 증가했는데 가계를 조사하니까 오히려 사십만 명이 감소했다고 나옵니다. 이는 N잡러의 증가와 연관시켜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만약 세 개의 직업을 가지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가계조사에서는 나는 고용을 하고 있으니까, 나는 일을 하고 있으니까 한 개의 직업으로 보고되지만 기업 조사, 즉 비농업 고용지수, 미국 노동통계국에서 하는 비농업 고용지수에는 세 개로 보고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부분을 잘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정규직, 여기서 연두색으로 표시한 부분이 풀타임, 정규직이고 갈색으로 표시한 부분이 파트타임, 임시직입니다. 자, 최근, 어, 작년 십일월부터, 어, 이번 오월까지 살펴보면 지난달 빼고는 대체적으로 정규직은 감소하고 임시직은 증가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게 고용 상태가 건강하지 않죠? 마지막으로 이민자들의 일자리 증가 현황을 보겠습니다. 자, 코로나 전과 후를 살펴볼게요. 자, 여기서도 연두색은 native born, 즉 음, 기존 어, 미국 태생을 뜻하는 거고, 갈색은 foreign, 즉 이민자들 뜻합니다. 코로나 전과 후를 비교하면 미국 태생의 미국 시민자들은 자, 어때요? 네, 변화가 거의 없죠? 네, 변화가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이민자들의 경우는 이민자들 경우는 전반적으로 증가하고 있죠. 네, 이 부분도 유의미하게 봐야 합니다. 자, 두 번째로 비농업 고용지수에 이어 미국 실업률을 살펴보겠습니다. 비농업 고용지수와 다르게 실업률은 오히려 이전 수치보다 그리고 예측치보다 실제 지표가 영 점 일 퍼센트 더 높게 나왔습니다. 실업률은 올해 들어, 올해 들어 전반적으로 계속해서 상승 추세를 기리-, 그리고 있습니다. 어, 샴룰, 샴의 법칙이라고 있는데요. 어, 샴의 법칙이라는 거는 직전 삼 개월 평균. 자, 만약에, 음, 자, 칠월에 발표되는 유월 지표가 사 점 일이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직전 삼 개월 평균이 삼 점 구, 삼 점 구, 사, 사 점 일 하게 되면 평균이 사 점 영이 되죠. 자, 직전 삼 개월 평균이 십이 개월 동안, 십이 개월 동안, 십이 개월 동안에 최저점 영 점 오죠. 지금 영 점 오입니다. 아, 아니죠. 삼 점 오입니다. 네. 이 사와 삼 점 오의 차이는 영 점 오가 되죠. 자, 이렇게 영 점 오가 같거나 더 크게 되면, 어, 지금까지 거의 리세스, recession, 네, 경기 침체가 발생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실업률이 다음 달에 사 점 일보다 높게 나오면 샵룰에 의해 recession 가능성이 높아지게 됩니다. 자, 세 번째로 임금 지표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역시 이전 수치와 예측치보다 실제 수치가 영 점 일, 어, 훨씬 높게 나왔죠. 하향 추세의 재반등이라고 봐야 될지, 어쨌든, 어, 이번 달만 봤을 때, 이번 달 발표만 봤을 때는 평균 임금으로 봤을 때 고용 상태가 건강하다고 볼 수 있는데, 어, 미국의 평균 시간당 임금 역시 전년 대비로 봤을 때 오월 지표가 이전 수치 및 예측치보다 높게 나왔습니다. 이전 수치는 사 점 영, 예측치는 삼 점 구, 그런데 실제는 사 점 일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하향 추세의 재반등인지는 좀 더 지켜봐야 하는데, 임금은 pce 물가 지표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연두색은 임금 지표를 나타내고 갈색은 pce, 개인 소비 지출을 나타내는 그래프인데요. 전년 대비로 비교한 둘의 관계는 동행하는 경우가 일반적이라서 오월 피씨이의 재반등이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참고로 연준에서 피벗을 할 때 고려하는 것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고용과 더불어 물가지표, 즉 피씨이입니다. 그래서 피씨이가 재반등할 경우에는 피벗이 미뤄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피벗이라는 것은 통화정책의 전환을 뜻하는 것입니다. 현재 연준에서는 유월부터 큐티 테이퍼링, 즉 양적 긴축 속도 조절을 유월부터 진행 중이며 올해 말 또는 내년 초 양적 완화로 가기 전에 기준금리 인하라는 금리 피벗 시기를 조율 중입니다. 미국의 기준금리 인하 시기는 지난번 영상 혹은 제 블로그에 오시면 상세하게 다뤄놓았는데요. 미국의 금리는 유월과 칠월에 동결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만약에 칠월에 금리 인하가 되려면 칠월 초에 발표되는 고용지표들이 굉장히 좋지 않아야 됩니다. 그리고 현재 기준금리 인하를 십일월에 보는 사람들도 있는데요. 이때는 대선이라서 연준이 금리 인하라는 피벗을 펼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판단하는 것은 팔월 잭슨홀미팅 이후 구월 에프오엠씨에서 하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월에 기준금리 인하를 단행하고 대선 전까지 미국 경제를 좀 좋게 만들려는 그런, 음, 큰 목표, 큰 계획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유튜브 영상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